자, 이제 이어서 자, 587 587의 4번. 587. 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 말은 뭐다? 1대1 대응이다. 그 다음에 나. 가는 1대1 대응이다. 이 말이고. 나. x1, x2이면 fx1이 fx2보다 크다 이다. 이게 무슨 말이라고 했어? 저게 무슨 말? 원민이, 저거 무슨 말이야?
예.
나.
아, 그냥 대입해서 그런데.
큰 숫자를 넣으면 함수값이 더 작게 나온대. 모든 숫자에 대해서. 무슨 말이야? 감소함수다 이 말이지. 감소함수이면서 하나가 하나씩 만나는 1대1 대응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고. 그러면 문제에서 자, A보다 둘 다 양수래. 정의역을 만족한대. A보다 B가 커. 그러면 기역. FA가 크냐 FB가 크냐 범준이.
F A.
FA가 크냐? 그러면 그 값을 다시 어디다 넣었다고? 다시 F에다 넣었다고. 그러니까 F, B. 더 얘가 숫자가 큰 거요. 숫자, 이 숫자가 요거보다 더 크다고. 그럼 더 크면 다시 F에다 넣으면 다시 작아지니까 요게 돼야 돼. 그래서 기역은 맞아 틀렸다? 기역은 틀렸냐? 기역은 틀렸고. 다음 니은은 어떻게 했어? 니은은 어떻게 해? 역함수를 구할 수 있어? 그럼 어떻게 했는데? 뭐 틀렸고. 너는 원미 맞았냐?
찍었어. 찍었어.
원미 찍었고. 경진이는 숙제 안 했고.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했는데?
예?
어떻게?
어떻게 했냐고요? 어,
역함수를 굳이 구할 수도 없고 못 구하잖아. 그럼 역함수하고 원래 함수의 성질을 쓰면 되지. 얘를 C라 그러고 얘를 D라 그래. 맞아? 그러면 F 뭐가? F 뭐가? C가 A인 거잖아. 맞냐? FD가 B인 거잖아. 맞냐? 그러면 원래 A가 지금 B보다 어때?
아,
작지? A가 B보다 작잖아. 그지? 이거잖아? 그러면 C는 D보다 어째야 돼? 컸어야지 F에다 넣으면 반대 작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C가 D보다 원래 더 컸었다고 이렇게. 그래서 니은은 맞는 말이냐? 맞았고. 그럼 똑같이 F inverse 디귿은 F inverse F inverse잖아. 요거제. 그 다음에 F inverse에다가 F inverse B. 이거네. 그럼 요 안에 있는 놈 봐봐. A나 B도 역함수에 넣더라도 원래 누가 더 컸다고? B가 더 컸다고. B가 원래 더 컸는데 걔네들 역함수에 넣더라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네. 니은 이거 원래 요 숫자가 큰데 역함수에 넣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더라. 그러면 뭐였어? 원래 B가 커서 역함수에 넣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얘가 더 큰 수야. 얘가 더 큰 수. 그럼 다시 더 작은 수를 넣어야지 크니까 이렇게 바뀔 거라고. 그래서 맞았죠, 디귿은. 니은하고 디귿도 맞았네. 다음 588. 588의 3번. 경기 숙제 안 해올 줄 알고 지금 대충대충 문제 풀었구만. 공부시키려고.
예.
자, 얼른 한번 해보시고. X는 1, 2, 3, 4. 너네가 지금 함수 요쪽 부분이 조금 문제가 어려운 거는 지금 오답률이 높잖아. 많이 틀리고 있잖아. 이게 마지막으로 너네가 다시 풀어보고 복습 학교 교재 또 위주로 할 때 요 뒷부분 함수 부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원래 함수 자체가 어렵게 내면 어려워. Fx는 x제곱이고 여기 나왔네. x 플러스 a고, 여기 x에다는 1하고 2를 넣어라 이 말이고, 여기 x에다는 3하고 4를 넣으라네. 그러면 f1은 얼마냐? 1이네. 1 넣으면 1의 제곱은 1. F2는 얼마냐? 2의 제곱은 4네. F3은 얼마냐? 여기다 넣으라고. 3 플러스 a고, F4는 얼마다? 밑에다 넣으니까 4 플러스 a고. 일단 F는 구했어. 자, 이거의 역함수 G가 존재한다. 그러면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해야 되잖아. 그럼 누가 뭐요? 얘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2하고 3 남았으니까 얘가 2가 돼야 되고 얘는 3이 돼야 되네. 그럼 뭐야? 마이너스 1이네. X는. A는.
A는 마이너스 1이어야 되고, A가 구하라고 했지? A는 마이너스 1이고, 그러면 자, F의 역함수가 G니까 여기 봐. G의 F의 역함수에다가 2를 넣으면 1이 나와야 되고, 여기 이거의 역함수에다가 얼마를 넣으면 4를 넣으면 2가 나와야 되는 거고. 범준아 자고 있어. 얘 역함수에다가 2를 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야 되고, 얘 역함수에다가 3을 넣으면 뭐가 나와야 된다? 4가 나와야 된다 해서 역함수의 함수값도 다 구할 수 있네. 자, 그러면 G n 플러스 1의 x는 g에다 g의 nx, 그러니까 합성 계속 해봐라 그 말이야. 합성 계속 해봐라 그 말인데, 자, g1의 x는 gx고, gx에다 2를 넣으면 계속 1, 1, 1, 1, 1, 1 나오니까 다른 수가 안 나오겠지. 그러니까 1 넣지 말고 뭐 넣으래? 2 나라잖아. 그러면 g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 G를 요거 그래프가 아니라 1, 2, 3, 4 이건데, 얘는 1이고 2는 4는 2고 2는 3이고 3은 4래. 이렇게 돼. 그럼 문제에서 뭐 말했냐면 G10에 2하고 G10에 2하고 G11에 2를 구하래. 왜 1은 당연히 아니라고. 1은 계속 1, 1, 1, 1, 1 나오니까 1 빼고, G2라는 거는 2 나오면 한 번 넣으면 뭐 나오냐? 3 나오고, 3 나오면 4 나오고, 4 나오면 2 나오니까 몇 번 넣으면 항등함수가 되는 거? 세 번 넣으면 항등함수가 되는 거네. 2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넣었더니 자기 자신 항등함수가 됐어. 그러면 결국 얘는 세 개씩 지워서 G2하고 똑같고, 얘도 세 개씩 지워서 G2의 2하고 똑같네. G는 3이고 G 두 번, 두 번 넣으래. 2를 한 번, 두 번 넣으니까 얼마다? 4제. 그래서 3하고 4하고 아까 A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4 더하면 6이네. 답은 3번. 자, 다음 589는 16분의 361. 틀린 사람? 너 혼자 틀려놓고 지금 졸고 있어? 589 빨리 다시 한번 해보고. 이건 그대로 싣고 하면 되는데. 자, fx가 2x 플러스 4고, 그 다음에 F 역함수 x에다가 여기 g, 어떤 문자가 아니라 g라는 함수잖아. 요 식 자체가 지금 함수잖아. 4x 플러스 3. 그래서 역함수의 뭐 성질, 얘 역함수에다가 이게 하나의 문자였으면 얘를 그냥 여기다 넣은 것이 x다라고 하면 되는데, 얘는 뭐라고? 여기가 함수야, 함수. 그러니까 식이 나와야 돼, 식. 여기가 요거의 역함수, 그러니까 f에다가 여기 식을 넣으면 식이 나온다라는 걸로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변이 식이 아니라 함수여서 얘를 직접 구해야 된다고. F inverse x를 바로 구해야 되네. 여기서 y는 2x 플러스 4고 역함수는 x하고 y하고 자리를 바꿔서 y는 하면 되니까 넘겨서 y는 하면 2분의 1x 빼기 2 이거네. 그럼 여기가 2분의 1x 빼기 2라고. 이렇게. 그러면 f하고 g가 뭐라 그랬냐? 아무것도 아니네? 그냥 gx의 그래프를 구하라네. 그럼 gx의 그래프는 뭐해서? 이거를 t라고 치환해서 보면 되지. 생략. 틀린 사람이 졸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뭐 했다고? F의 역함수에다가 a를 넣으면 b가 나온다. 그래서 f에다가 b를 넣으면 a다라는 식을 써먹고 싶었는데 이게 함수니까 식 자체가 아니니까 이걸 쓸 수가 없어서 그냥 f가 나와 있으니까 역함수 구하고 gx를 구할 수 있는 관계라고 지금. 굳이 막 뭔가 기교를 부릴 필요가 없었다고. 그냥 생으로 하면 됐고. 다음 590. 590은 3번. 다 맞았냐? 다음 591은 6. 오, 잠깐만. 591은 쉬운 거지. 592 32. 들었어? 자, 592 얼른 다시 해보고. 592도 우리 뭐 이렇게 모의고사나 이런 거 잘 나오는 형태야 지금. 0부터 4까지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0부터 4까지는 fx는 4 빼기 절대값 2x 빼기 4 이거래.
자, 그려보면 뭐냐면 이런 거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고. 절대값 2x 빼기 2 플러스 4. 저게 뭐냐면 마이너스 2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4는 2차 함수고, 쟤는 절대값 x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거. 절대값 x 그래프를 2,4 2일 때 4 얘를 뾰족한 점으로 해서 위로 뾰족한 그래프인데 0 넣으면 0이고 4 넣으면 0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물론 범위를 나눠서 그려도 되고, 평행이동으로 생각해서 그렸어. 절대값 x 그래프를 평행이동했다. 그 개념으로 그렸고, 그 다음에 나 경진이 나가 뭐, 이게 무슨 말이야?
네.
이게 중요한 말인데 f1 빼기 x는 f3 플러스 x래.
나 2에 대해서 대칭
이것도 2에 대해서 대칭.
아니에요? 뭐 맞을 것 같아요.
맞을 것 같은데 이게 왜 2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예? 뭐 그냥 두 개 더해
2에 대해서 대칭은 요거 아니냐? 2에서 x만큼 뺀 거랑 2에서 x만큼 더한 거랑 같아야지. x는 2에 대해 대칭이지. 근데 이 식이 임의의 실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는 말은 요 x자리에 뭐 넣은 거야? X자리에 뭐를 넣은 거냐?
1 더하기 x.
1 더하기 x를 넣은 거냐? 1 더하기 x를 넣은 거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하니까 이 식에다가 1 더하기 x를 넣은 거요. 그러면 얘가 된 거잖아. 그럼 얘도 결국 뭐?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말이라고. 자, 우리가 구별해야 될 거, 얘는 x는 2에 대해서 대칭인 거고 얘는 뭐야, 범준이? 얘는 또 똑같이 요 x에다가 x 플러스 1을 넣어. 그러면 f x는 f x 플러스 4. 이거는 뭐 말인지 알겠지? 주기가 얼마인? 4인. 주기가 4인 함수인데 똑같이 그럼 거꾸로 x 빼기 x 빼기 1을 넣으면 이거고, 얘는 주기가 4다라는 말이고, 이거 둘이 자리가 바뀐 거예요 지금. 이거 둘이 자리 바뀌고 이거 둘이 자리 바뀌면 요거요. 얘는 x는 2에 대해 대칭이라는 말이요. 그게 임의의 실수에 대해 성립하니까 x에다가 문자를 포함한 어떤 식을 넣더라도 이렇게 변형이 된다고. 변형이 된 이 식에서 뭐 d에 빼기 x 플러스 x가 있다라는 말은 뭔가 대칭하고 관련이 돼 있는 형태다. 그걸 생각해서 대칭성, 즉 얘는 지금 뭐야? x는 2에 대해 대칭이다. 요거에 대해 대칭이래. 그러면 여기다가 또 여기 그래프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여기다 똑같이 그리면 된다고 이렇게. 근데 어디? 다에서 무슨 대칭? 다에서 무슨 대칭? 다가 무슨 말이야? F, X는 원미. 이거 무슨 말?
I
Y축 대칭이다 이 말이지. 0 플러스 X, 0 마이너스 X. 0은 X는 0은 Y축이니까 Y축에 대해 대칭. 그래서 얘가 여기에다가 뭐를 그리는 거? Y축 대칭이 되게 여기다가 요놈을 하나 더 그렸는데 얘가 X는 2에 대해 대칭이려면 요 그린 거를 이쪽에다 또 그려야 된다고. 이쪽에다 또 그리고 이쪽에다 또 그렸더니 얘가 또 Y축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쪽에다 또 그리고 X는 2의 대칭이니까 이쪽에다 또 그리고 또 Y축 대칭이니까 이쪽에다 또 그리고 해서 저렇게 생긴 게 계속 반복되는 저런 형태네. 그래가지고 뭐 하라고? 마 8부터 8까지. 그러면 마 8부터 8이니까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4개 있는 거냐? 그러면 4 곱하기 4. 4, 4, 16의 절반이니까 8. 8이 4개 있으니까 얼마다? 32다. 이런 것도 지금 중요한 거라고. 문제에서 어떤 이런 대칭이라든가 대칭성이라든가 주기라든가 이런 걸 알려줘가지고 그래프 그리라고 해서 그 그래프에서 이제 넓이를 구한다든가 아니면 아까 직선과 교점 만들어가지고 뭐 교점이 몇 개 나오도록 범위를 정해봐라 그런 문제도 이제 한다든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니까 저렇게 그래프 그리고 특징식을 판단해서 하는 거를 또 연습 머릿속에 딱 넣어놓고, 마지막 593은 2분의 1보다 크고 5분의 7보다 작다. 이런 걸 많이 풀어봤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함수는 어렵게 되면 어려워. 그러니까 빨리 이제 부지런히 풀어봤던 거 다시 보고 또 저런 특징식 같은 거 빨리 외우고 다시.